만나면 좋은 친구 울산MBC.
이야! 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스포츠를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정말 스포츠를 잘하시는 분이 있는데 누군가와 함께하면 더 좋겠다는 생각에 스포츠 재능 나눔을 하고 계시다고 하네요. 너무 뜻깊잖아요, <laughs> 여러분. 저도 열심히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, 100만 24. 자.
뭘 하죠, 맨 처음에? 지금 질문 뭐 할 건데요?
원래 질문이요, 이제 할 거예요. <laughs> 오늘 특별한 나눔 수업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수업이에요?
네. 장애인 아이들과 또 어머님들과 함께 이렇게 피클볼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매주 1회 실시하고 있고, 요거는 수요일 날 1시간 20분 정도 이렇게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체육 전공자, 생활체육 지도자, 그다음에 회원 종목 단체 관계자들로 구성되어 있고요. 또 울산광역시에서 울산광역체육회에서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셔가지고 저희 스포츠 사각지대 또는 소외계층에 저희가 이 스포츠 재능 기부라는 질 높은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어머니, 어머니 안녕하세요. 바쁘시네요.
네.
공주로 다니시느라 바쁘시네요.
네, 바쁩니다. <laughs> 아니요, 요거는 잘해요. 요거 잘 안 되더라. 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오늘 누구랑 같이 오신 거예요?
아, 우리 아들 저쪽에 <laughs> 있죠.
어디 있어요? 아들 손. 좀 이렇게 스포츠에 관련된 운동을 하고 싶은데 못했던 이유들이 좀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.
또 일반인하고 우리 애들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일반인들과 같이 섞여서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예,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.
오,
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합하면서 또 그 생활 자체를 즐기는 거, 예, 그렇게 항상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오, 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터뷰해도 됩니까?
네.
진짜요?
네.
방금 리액션이 엄청 좋았어요.
네.
엄지척 이렇게 해줬는데, 예, 기분이 어땠어요?
엄지 좋았어요.
좋았어요.
네.
피클볼 배워보니까 어때요?
네. 좋아요.
어떤 게 좀 좋아요?
피클볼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기분이 좋았어요.
혹시 피클볼 배워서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하고 싶은 거 있어요?
뭐 있어요?
열심히 하고 재밌게 하고 공도 재밌게 하고 했어요.
오, 파이팅!
화이팅!
<laughs> 어머어머, 어머니, 어머니 인터뷰 잠깐 해도 됩니까? 네. 어머 세상에. 평상시에 그런 고민들을 좀 해보셨어요? 우리 아이를 데리고 운동하러 한번 가볼까?
그러니까 이게 생각만 있지 실천이 잘 안 됐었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엄마들 자체가 친구들 케어하고 이러다 보면 따로 시간을 내서 이 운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운동을 또 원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근데 이제 기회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집에 갈 때는 성우가 아, 엄마 그거 아니에요. 지적도 하고.
스포츠로 재능 나눔을 한다는 건 좀 어떤 의미예요?
되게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. 이제 학부모님들도 같이 하는 자리니까 학부모님들 반응도 엄청 좋고 학생들도 이제 꽤 이제 재미를 느끼면서 이제 몸을 움직이는 즐거움을 이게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, 사실. 이제 특히 장애인 친구들은 이제 몸을 움직이는 게 불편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재능 봉사 활동보다는 스포츠 쪽으로 이렇게 많이 활동하는 게 이 친구들한테 훨씬 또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런 봉사활동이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
네, 배워보셔야죠.
아주 배워야죠.
예전에 배워본 적 있지 않아요?
그쵸? 자료화면 넣어줄 거죠? 뭐 하는데요?
딩크 게임이라고 게임 하기 전에 이제 기본적인 기초 게임입니다. 요 딩크 존 라인, 양쪽 존 라인 안에 하고 사이드 라인, 요 안에만 공을 떨어뜨려야 됩니다.
빨간 색깔. 선생님! 에이.
왜요, 왜요?
선생님이 있으면 안 되지.
아, 지금 팀을 이렇게 나누신 거예요?
그럴 것 같은데요?
굉장히 괜찮습니다. 괜찮고요.
하나도 안 괜찮아요. <laughs> 아니, 너무.
리포트님 팀이 좀 걱정되는데 이 팀은 괜찮아요.
아니, 선생님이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?
괜찮습니다.
아! 아! 1대 0! 방금 무슨 일이었어? 방금 못 찍었죠? 쉽지 않네, 쉽지 않아. 아.
수고하셨습니다. 잘 모르겠.
어머니, 오늘 집에 가면서 잔소리 좀 들으시겠는데.
많이 들을 것 같아요.
우리 아들, 엄마 해보니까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좋았어요?
네.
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?
있어요. 엄마 하고 싶은데 피코프 재밌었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했어요.
<laughs> 자, 답장해 주셔야죠.
같이 해줘서 고마워.
일단 통통 튀겨지는 소리가 기분이 좋아요.
네, 마음도 확 트이는 것 같고, 근데 무엇보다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야, 게임에서 이길 수 있는 그날까지.
이겨야죠. 나중에 <laughs> 그때는 모자 사이가 아니라 이겨야죠. 경기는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
경기 무조건 이겨야 돼요.
<laughs> 우리 장애인 친구들이 이 스포츠를 하면 좋아지는 부분이 있어요?
애들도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을 쓰기 때문에 신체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잘 되고 또 정신적으로도 애들이 좀 안정감을 많이 가지고 또 특히 즐거움을 많이 느낍니다. 운동을 하면. 그러니까 밝게 웃는 거기에서 애들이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도 많이 바뀌고 하겠다는 의지를 많이 가지더라고요.
자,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나도 스포츠 재능 나눔을 좀 해보고 싶다, 혹은 이 프로그램에 배워보고 싶다, 이러면 어디로 연락을 하면 좋을까요?
네, 울산광역시 체육회로 연락을 하면 되고요. 비장애인들은 월화목금 월평초등학교 또는 백양초등학교에서 운동을 하고요. 그다음 장애인들은 매주 수요일 날 1회 수업을 합니다. 울산광역시 체육회 스포츠재능 봉사단!
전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.
인생도!